우리가 오늘날 시대를 생각해 보면 참 바쁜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야 할 일들이 참 많죠. 또 할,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늘 쫓기면서, 시간에 쫓기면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이상하게 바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마음이 더 분주해지는 것 같습니다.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고 또 미래가 오면 또 그 미래를 위해서 또 그 현재를 희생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예, 정말 폭삭 속았수다. 네, 오전에 또 담임 목사님이. 근데 저는 그 말이 진짜 폭삭 속았수다인 줄 알았어요. 폭삭 사가버렸다 그 말인 줄 알았는데 그 뜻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죠? 그 뜻이 아니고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근데 폭삭 사갔다 이런 말이 이제 드라마를 안 봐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어, 바쁘게 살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샌가 어, 여러분의 이 얼굴에도 주름이 한두 개씩 늘어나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돌아보면 우리 삶의 의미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이렇게 바쁘게 사는 이유가 뭡니까? 행복해지려고 바쁘게 사는 건데 정작 행복을 누릴 시간도 없이 우리는 늘 바빠요. 그죠? 특히나 요즘은 애들이 더 바빠요. <laughs> 다음 세대 사역을 하다 보니까 도대체 애들 만나기가 <laughs> 너무나 어려워가지고 애들 학교로 찾아가야 겨우 얼굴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성공과 목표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달려가지만 때로는 그런 것 때문에 정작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 때문에 허무함이 또 밀려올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현실의 벽 앞에서 우리는 좌절할 때도 있고요. 또 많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 같은데 그 속에서 때로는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어딘가에 정답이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답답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는 드라마를 보면요, 가끔 그런 장면이 나오면 저는 아, 나도 내 삶도 저렇게 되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어떤 장면이냐면 어떤 주인공이 이제 어떤 일을 겪고 공항에 갑니다. 그래서 떠나요. 비행기가 샥 나와. 그리고 나서 자막에 몇 년 후 하고 다시 <laughs> 공항에 비행기가 쫙 앉는 장면이 나오면서 갑자기 이제 귀국을 해가지고 선글라스를 딱 끼고 나오는 장면. 저는 그걸 보면서 아, 내 삶도 좀 좋은 결과가 바로 그렇게 건너뛰기가 됐으면, 우리 노래방에 가면 간주 점프 이런 거, 예. 안 가보셔서 잘 모르시죠? <laughs> 네, 저도 간지가 오래됐지만 간주 점프 같은 거죠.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의 인생도 좀 힘든 과정은 좀 건너뛰고 행복한 결과를 얻는 그 순간만 바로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현실 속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질문 앞에 한번 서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렇다면 뭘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가? 이 막막한 현실 속에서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는 그런 오늘 본문을 통한 말씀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은 그런 고민을 안고 질문하는 예수님, 예수님에게 질문하는 그 제자들의 모습입니다. 그 제자들의 그 질문에 답하는 주님의 그 말씀, 또 그 이후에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우리도 삶의 근본적인 방향과 어떠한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있는지 어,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제자들은 어떤 모습입니까? 첫 번째로 제자들은요, 하늘의 소망에만 머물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의 소망에만 머물러 있는 제자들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으실까요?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제자들 굉장히 진지한 질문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론 이 이후에 나오는 말씀을 우리는 다 묵상했기 때문에 제자들의 질문이 참 어리석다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얼른 생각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제자들의 입장이 되어보면 그 예수님이 갑자기 떠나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진지하게 질문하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죽음을 이기신 주님께서는 이제 불가능이 없음을 이제 제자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이런 어떤 기대를 한 거예요? 이제 주님께서 다윗의 왕국을 회복하시고 로마의 압제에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거야. 이러한 마음속에 소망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여전히 그 주님을 경험했지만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도 제자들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을 그 정도의 수준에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들의 눈은요, 하늘의 주님, 하나님 나라의 그 주인 되신 왕 되신 주님이 아니라 이 땅의 문제의 해결사이신 예수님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서 많은 기적을 봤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엄청난 기적, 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생각하면 정말 얼마나 좋았을까. 그때 당시에 굶주리고 로마의 압제에서 늘 가난하고 고통스러웠던 그들에게 어딜 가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 있으면 수만 명을 먹이실 수 있는 여러분 예수님을 그들이 경험했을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아, 정말 이분만 있으면 된다. 우린 이분만 있으면 돼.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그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하늘의 하나님이신 주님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는 예수님에게만 시선이 머무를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세상적인 회복, 육신의 안정과 번영에만 머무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쩌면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고 신앙생활을 늘 하면서 주의 일을 감당하지만 우리의 기도 제목은 대부분 현실의 문제에 우리는 집중되어 있을 때가 많죠. 주님, 우리 가정, 하나님, 주님, 우리 취직, 우리의 자녀, 건강. 여러분, 이런 기도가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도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연약하고 하나님 그 기도를 당연히 들으시지만 우리는 어디에 시선이 머물러 있어야 되냐면 이 땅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예수님에게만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주인이시고 왕 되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이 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이웃들에게 시선이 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의 시선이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정말 방문하셔서 선교지의 일들을 전해주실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 주님 나도 있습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느샌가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문제의 해결사 되시는 주님만 바라볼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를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 십칠, 오늘 칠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되게 서운하죠. 냉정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의 관심이 지금 언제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무엇을 하느냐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간표는요, 그런데 우리의 예측 밖에 있어요. 하나님 나라의 시간표는 우리가 감히 생각할 수도 없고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인간의 지식으로 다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죠. 성경의 어느 구절에 보면 하나님의 가장 못한 것이 사람의 가장 좋은 것보다 더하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구하면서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우리에게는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모습처럼 그 정말 예수님의 그 문제 해결하여 주심만 바라보는 신앙은요, 결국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을 놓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더 뜨겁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나 우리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가 또한 바라봐야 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처럼 당장의 눈앞에 올라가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보고 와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만 시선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이 올라가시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나올 건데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우리는 위해서 마음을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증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증인의 삶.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증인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팔 절에 제자들에게 명확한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우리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신앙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회복해 주십시오 라고 묻는 제자들에게, 그때는 언제입니까? 라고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요, 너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동적 존재로 그동안 살아왔던 제자들을요, 어떻게 하십니까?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제자들로 주님은 사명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러한 사명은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확장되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여러분 어떤 이 신학 교수님이요, 제가 그때 이 말씀을 들을 때 굉장히 은혜 받았던 게 뭐였냐면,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 나오는 사마리아와 유다와 땅끝이 어디일까요? 물론 문자적으로는 저 해외에 믿지 않은 미전도 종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미전도 종족이 요즘 중고등부 청년들도 미전도 종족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복음화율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이 어디냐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거하는 삶의 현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땅끝인 것처럼 우리는 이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정말로 오늘 내가 살아가는 현장 속에 여러분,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을 알지 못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을 오해하고 나쁘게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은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인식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냥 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의 두목들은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딱 맞닥뜨리면 딱 이렇게, 이렇게 하죠.
자기가 먼저 나가는 게 아니라 가라 이렇게 합니다. 자, 가! 이렇게 하고 자기는 뒤에서 이렇게 구경만 합니다. 아무것도 주지도 않아요. 예. 우리 어렸을 때 보면 불량 청소년들 설명할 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아세요? 오백 원짜리 딱 하나 주면서 동네 형이 그러더라고요. 야, 가서 초코파이 한 박스만 사와. 그리고 삼백 원 남겨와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악한 사람들은요, 제가 우스갯소리로 했는데 너무 심각하게 <laughs> 받아들이셔가지고, 네, 제가 어렸을 때 농담처럼 그렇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리더들은 그렇게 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성령이 임하시며 이렇게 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그것도 누가 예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나가면 제자들 어떻게 되겠어요? 가서 그냥 다 깨지는 거예요. 저, 저 우리 전도할 때 그러잖아요. 저 예수, 어, 예. <laughs> 전도지 들고 나가지고 다 말을 이렇게 제대로 못하고, 아이, 저 예수님, 저 <laughs> 이렇게 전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보면 자신이 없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성령이 임하시면 그 무엇을 받아? 우리가 권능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가 뭘 받아요? 권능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권능이 뭐 엄청난 특별한 능력, 우리가 막 가서 전하면 사람들이 막 뒤집어지고 병이 막 고쳐지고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참 제가 설교자로서 찬양 인도할 때도 그런 능력 많이 돼요. 막 진짜 사람들이 뒤집어지고 막 병 낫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런데 그런 권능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권능이라는 것은 말을 잘하는 능력, 강제하는 그런 능력뿐만 아니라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진리를 두려움 없이 말할 수 있는 것. 그게 권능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알고서도 어떤, 제가 예전에 들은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동네에 복음을 전하러 갔는데 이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지 않는 거예요. 근데 저쪽에서 어떤 사람이 있는데 사람들이 많이 모였었냐면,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이 약 한번 먹어봐, 모든 병이 다 고쳐져. 거기에 사람들이 다 몰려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 진짜인가요? 만병통치약을 파는 그 사람 진짜일까요? 아니죠. 그래서 이 교회 전도팀들이 이제 이 일과가 마치고 나서 그분한테 찾아가서, 야, 그분이 어떻게 하길래 저렇게 사람이 모여들까 물어봤답니다. 아니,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하길래 사람들이 그렇게 모여드는 거예요? 이렇게 말했더니 그분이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나는 가짜인 만병통치약을 팔, 팔지만 진짜인 것처럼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당신들은 진짜를 들고도 그렇게 진짜인 것처럼 팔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때 그 이야기 들으면서 정말 한 대 맞은 것처럼, 이제 그 뒤로는 이제 아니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진짜인데 우리는 왜 나가서 가짜인 것처럼 그거를 전하고 팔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능력이 얼마나 좋은 권능입니까? 우리가 권능을 받으면 어떻게 합니까? 진리를 두려움 없이 말하고 고난 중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 중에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우리 직장 동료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평소에는 아우 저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말하다가도 어려운 일이 닥쳐 있는데도 저 그리스도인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 옆에 있는 동료가 어떤 생각을 할 것 같으세요? 야, 정말 예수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이게 권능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대단한 일을 하고 엄청난 능력을 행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리를 두려움 없이 말하고 고난 중에 흔들리지 않으며 말과 삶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능력이 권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성령이 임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또 마침 우리 찬양에도 막 그렇게 하잖아요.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laughs> 얼마나 귀한 내용입니까? 그러한 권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증인이라는 단어의 원어는요, 헬라어 마르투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나중에 순교자라는 말씀의 말의 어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르투스란 말로는 말로만 증거하는 자가 아니라 그 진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줄 준비가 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증인입니다. 아멘. 여러분, 증인이십니까? 아멘. 증인이십니까? 아, 왜 이렇게 기어 들어가요? <laughs> 저는 남도 사람인데 답답해 죽겠구만요. <laughs> 예, 우리 목사님이 제가 사투리를 쓰면 한 번씩 이렇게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해 불어요? 이렇게 <laughs> 놀라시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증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죠, 당연히. 그러나 성령이 임하실 때 권능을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권능을 받을 때 증인이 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고백으로 우리 합당한 삶의 언어로 예수님을 보여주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로, 그럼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 삶을 하늘을 바라보되 땅을 살아내라는 겁니다. 삶과 언어로 예수님을 보여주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땅을 살아내라는 겁니다. 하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자, 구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그 자리에 멈춰섭니다. 하늘을 쳐다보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거 보면서 제자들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었을까요? 경이롭기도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무엇이 있을까요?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 어떡하냐. 당황스러운 거예요. 이제 뭘 해야 되지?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는 겁니다. 그때 두 천사가 나타나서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으로 위로하시지만 또 질책 섞인 강력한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주님은요, 오늘 이 천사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당황스러움 너머에 숨겨진 여전히 믿음 없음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제 그만 하늘, 하늘을 이제 그만 보고 멈추지 말고 너희가 해야 할 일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땅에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제 앞에서 전한 것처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증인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디를 바라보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은 당연히 하늘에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그러나 손과 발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땅에서 복음을 위해서 움직여져야 되는 거예요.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뭐예요? 발길. 손과 발은 주의 복음을 전하는 대로 움직여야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요, 현실에 안주하거나 세상의 문제에만 몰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히려 그 소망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욱 깨어서 근신하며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충성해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자, 십이 절을 보니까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늘의 소망은요, 이 땅에서의 나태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늘의 이, 이 땅에서 우리가 나태하게 그냥 이 정도면 됐다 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즉시 큰 책임 또 충성하는 마음으로 연결되어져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오전 예배부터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서 은혜 받으셨습니까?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변화산에서 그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했죠. 여기가 물론 좋죠. 여러분, 우리 집회나 부흥회 때 은혜 받으면 너무 좋잖아요. 막 머물고 싶잖아요. 그래서 물론 기도하고 머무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머물렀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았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삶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 삶 속에서 우리 뭐가 되자? 마르투스, 증인이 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왜요? 우리는 여전히 현실을 바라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한 연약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이 뭘 주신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는 진리를 두려움 없이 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의 감정, 우리의 그런 것들과 상관없이 예수의 이름을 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목적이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충만할 때 내 이웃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제 우리가 본 그대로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하늘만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시선은 하나님 나라에 두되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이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교회 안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말로만 하고 또 은혜 받았다고 그 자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또 왕년에 내가 이거 많이 했으니까 그런 말이 아니라, 지금 내게 주신 은혜를 가지고 내가 거하는 모든 삶의 현장 속에서 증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충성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 계시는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이번 한 주간 우리의 모두의 시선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면서도 우리의 걸음은 이 땅에서 증인의 삶으로 충성되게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